제1회 로또 어워즈 다음 부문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드릴 상은 춤바람 낫상 부문입니다. 춤바람 낫상. 네, 1년 동안 가장 많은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였던 분께 드리는 상. 후보가 역시 두 명입니다. 자, 후보 발표해 주시죠.
자, 후보 발표해 드립니다. 파워풀한 춤사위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내는 말 떠나지 마 박지현.
박지현 씨.
어허, 야, 어허, 야,
박지현 씨는 로또의 JYP로 불리면서 수준급 댄스 실력으로 수많은 레전드 무대를 탄생시켰던 주인공입니다.
어허. 야, 난리 났어요.
자, 그러면 다음 후보는 현란한 골반 돌리기로 매력적인 춤사위를 선사하는 분입니다.
오, 진짜?
누구야?
골반 머신 진욱 씨 나와주세요.
아, 진욱.
아, 왜 나야? 아. 골반. 아.
진욱 씨는 자신만의 색깔이 확실한 분입니다. 특유의 흥과 끼를 뽐내는 숨은 퍼포먼스 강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박지현 대 진욱의 대결입니다.
아, 평소에 그렇다면 두 분이 서로의 춤을 좀 평가한다면 어떨까요? 지현 씨 먼저. 진욱의 골반.
아니, 저는 혁진 형이 나와줬으면 했는데. <laughs> 아니, 왜 저는 혁진 형이 나와줬으면 했는데. 아니, 왜?
추혁진이 아니고 왜 진욱이냐?
그러니까
자존심 상해한다.
진욱 퍼포먼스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딱히요. 네.
아, 섭섭하네.
아니,
사실 지현이는 댄스에 그 쪼가 없어요. 쪼가 없어요. 댄스는 쪼가 있어야 되거든요. 오늘 저를 보고 다시 배워오도록 하세요.
네네네. 네네.
아, 쪼가 없다.
느낌이 없어요, 느낌.
아, 쪼 하면 진욱이지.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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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자, 그러면 어떤 노래 준비했는지 궁금합니다. 박지현.
네, 저는 춤신 춤왕 붐 선배님의 기운을 받아서 오늘 옆집 오빠 준비했습니다.
옆집 오빠.
아,
옆집 오빠랍니다. 옆집 오빠랍니다.
야, 이거 스텝 많이 들어가는데. 오, 나도 연습 많이 한 건데.
아, 그래요?
요 정도 능가하는 퍼포먼스 나옵니까?
그럼요. 저는 장윤정 선배님의 장윤정 트위스트를 준비했는데요. 네, 우기의 트위스트로 아주 지현이를 맛있게 비벼볼게요.
예. 트위스트, 트위스트, 트위스트 춤을, 쪼가 한가득이네.
트위스트.
이거 재밌겠다 여기.
좋습니다. 박지현 씨부터 시작합니다.
오, 안무팀.
뭐야?
오, 뭐야?
아, 진짜 옆집 오빠들을 데리고 오면 어떡해?
아, 옆집 오빠들 멋있어.
박지현입니다. 옆집 오빠 음악 주세요.
왔다, 왔다. 춤이란 이런 것이다.
Let's go!
옆집 오빠랍니다. 몸매도 스타일도 짱이, 알고 보면 속도 깊고 자상한 남자랍니다. 심심하다면 와요, 집에 놀러와요, 빵빵 웃겨줄게요. 답답할 때면 와요, 사이다가 되어 막힌 가슴 뚫어줄게. 날 보러 와요, 보고 싶을 때. 날 보러 와요, 오빠가 생각날 땐 언제든 옆집 오빠랍니다. 몸매도 스타일도 짱이, 알고 보면 속도 깊고 자상한 남자랍니다. 뭐든 안 되면 와요, 오빠 손은 금손 뚝딱 해결해 줄게. 힘이 들 때면 와요, 아무 때나 좋아, 내가 토닥토닥 할게. 날 보러 와요, 보고 싶을 때. 날 보러 와요, 오빠가 생각날 땐 언제든 옆집 오빠랍니다. 몸매도 스타일도 짱이, 알고 보면 속도 깊고 자상한 남자랍니다.
야, 깊다, 야. 깊다.
아니면 뭐 헤어나와.
다 주고 싶어, 전부 주고 싶어, 당신 향한 내 마음. 나에게 와요, 지금 당장 와요, 내가 아껴줄게요.
Are you ready?
멋진 오빠랍니다. 끝까지 변치 않을 남자, 한 여자만 사랑하는 당신의 남자랍니다. 네 옆집 오빠랍니다.
박지현 점수 확인합니다. 자, 춤바람 났상 박지현.
제발!
춤바람 났상 박지현 91.
제발! 제발!
91.
제발!
쪼가 없어.
노래가
아,
쪼가 느낌 없었잖아.
쪼가 없어. 느낌 없었어.
쪼가 없잖아.
아니, 노래가 어려워요.
쪼가 있어야 돼. 쪼 있게 노래를 불렀어야 되는데.
원곡자 앞에서 좀 부담감이 있었나 봐요.
그래, 원곡자가 있으니까 또 박지현 91.
자, 이러면 찬스입니다. 저 쪼 댄스 이겨야 되는데.
예, 진욱 찬스. 진욱 찬스예요.
뭐야, 또 있어?
아, 그분들이 또 나와요.
방금 와서 뭐야, 또 있어?
또 나와요.
또 나와요?
옆집 오빠, 옆집 오빠.
아, 같은 분들이야.
잠깐만, 에이, 이건 너무했지.
저희 편 아니에요? 저희 편? 우리 편 아니에요?
상의 공정성을 위해서 같은 팀으로 그냥 또 합니다.
아, 이것도 공정.
아까 했던 분들이 또 합니다.
야, 옆집 트위스트.
공평하다, 공평하다.
우리 댄서분들은 공평하게.
공평하다.
진욱 장윤정 트위스트 음악 주세요.
쪼, 쪼, 쪼. 쪼, 쪼, 쪼. 쪼, 쪼.
랄랄라 차차차 랄랄라 랄랄라 차차차 진욱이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야, 뭐야, 골반.
랄랄라 차차차 랄랄라 랄랄라 차차차 진욱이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아, 뭐야.
그대 스텝에 맞춰 그대 몸짓에 맞춰 비비고 돌리고 돌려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슬픈 일일랑 던져 아픈 사랑도 던져 괴로움 외로움 잊어 오늘은 모두 잊어. 화끈한 음악에 취해 그대 사랑에 취해 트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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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춰요. 여길 봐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를 돌려 섹시하게 당신과 숨쉬는 이 밤에 사랑의 춤을 춰봐요. 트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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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춥시다. 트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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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춥시다.
오케이.
랄랄라 차차차 랄랄라 랄랄라 차차차 진욱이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랄랄라 차차차 랄랄라 랄랄라 차차차 진욱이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슬픈 일일랑 던져 아픈 사랑도 던져 괴로움 외로움 잊어 오늘은 모두 잊어. 황홀한 조명에 취해 그대의 체온에 취해 아 트위스트 아 트위스트 아 트위스트 춤을 춰요.
자, 여러분 다 같이 댄스 파티, 댄스 파티!
여길 봐 이렇게 이렇게 두 팔을 높이 흔들어봐.
하! 흔들어!
오늘은 이 순간 영원히 시간아 멈춰버려라.
다 같이 소리 질러!
아 트위스트 아 트위스트 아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쪼! 쪼!
야, 또다 또.
자, 장윤정 트위스트 점수 확인합니다. 자, 장윤정 트위스트 점수 확인합니다. 진욱, 자, 95점.
아!
진욱 95. 자, 95점.
아!
진욱 95.
아쉽다.
쪼댄스가 이겼습니다. 진욱이 이겼습니다.
이거야.
아,
잘했어, 잘했어.
예, 옆집 오빠를 꺾었습니다.
대박.
춤바람 나상 예상을 뒤엎고 진욱이 이겼습니다. 예.
아, 이거 어떻게 하냐고.
네. 자, 트로피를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1회 로또 어워즈 춤바람 나상 수상자는 진욱 씨로 결정됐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최고의 춤을 보여줬습니다.
네, 사실 오늘 지고 싶었어요. 지고 이 쪼를 좀 빼고 싶었는데 이 쪼를 다시 한번 이어갈 수 있게 해주셔서 우리 미스터로또 제작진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갖고 가야죠. 아, 축하합니다.
좋습니다. 예.